야, 오늘 정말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계셨네요. 이쪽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습니까? 앞에도 많은 분들 계신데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습니까? 보내고 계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하는 시간도 여러분께 짧, 짧게나마 즐거운 시간 많이 선물해드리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자리가 우리 엠지 하나 새마을금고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어, 개최가 되었는데요. 그동안 정말 많은 우리, 어, 고객분들 그리고 정말 많이 엠지 새마을, 하나 새마을금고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마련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던 우리 임직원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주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가사를 담은 당신만이라는 제 노래가 한 곡 있는데요. 이 노래 당신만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곡인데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디서 박수를 쳐주셔야 할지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중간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사랑하면서 하트를 이렇게 그리면서 제 정수리 쪽에 손을 이 초 이상 갖다 대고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노래를 하다가 이렇게 함께 즐겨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당신만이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